안녕하세요. 미디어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WJ라고 합니다. 오늘은 frame structure 사무엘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 상하는 열왕기 상하와 마찬가지로 히브리 성경에서는 한 권의 책으로 되어 있습니다. 후에 70인역의 집필진들에 의해서 두 권의 책으로 나뉘어져서 왕국기 알파와 베타로 불렸고, 사무엘에서 시작된 왕국의 역사가 계속 이어지는 열왕기에도 각각 왕국기 감마와 델타로 불렸습니다. 제롬에 의해 라틴어로 번역된 불가타에서는 오늘날의 역본들과 마찬가지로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이렇게 네 권으로 분류하였습니다. 저자에 대해서는 누가 기록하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갓이나 나단의 회고록에서 발췌하여서 사무엘이 기록하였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저작연도는 아마도 BC 1050년에서 931년 사이에 기록하였을 것으로 추측하고, 이후 BC 930년에서 722년 사이에 이르러서야 한 권의 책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사무엘상의 내용은 가나안 정착을 마친 이스라엘이 사사들의 통치하에 신앙, 민족 공동체를 형성해서 살아가다가 사사시대의 말기부터 더욱더 큰 혼란이 발생되었는데, 즉 종교적, 정치적 아노미 현상이 일어나서 백성들은 세상적인 왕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을 전제로 사무엘상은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이어지는 과도기적인 이스라엘의 역사를 사무엘, 사울, 다윗이란 인물 중심으로 전개해 나갑니다. 사무엘상의 핵심어는 시기와 마음입니다. 이 책의 주 내용들이 시기심으로 가득 찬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은 이웃 나라들에게 왕이 있는 것을 보고 그것을 시기한 것이고, 초대 왕인 사울은 다윗의 승리로 인해 자신의 자리가 불안해지자 시기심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시기한다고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책이 바로 사무엘상입니다. 자, 그럼 사무엘상의 프레임을 한번 살펴볼까요? 사무엘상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마지막 사사 사무엘, 둘째, 초대왕 사울, 셋째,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의 도피입니다. 먼저 마지막 사사 사무엘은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1장 1절부터 2장 36절은 한나의 기도와 사무엘의 출생에 대해서, 3장 1절부터 7장 17절까지에는 사무엘의 소명과 사역에 대해서, 8장 1절부터 8장 22절까지는 백성의 왕의 요구입니다. 이어지는 둘째 초대왕 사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9장 1절부터 12장 25절에는 사울의 정복전쟁과 통치에 대해서, 13장 1절부터 15장 35절에 대해서는 두 번에 걸친 사울의 불순종입니다.
세 번째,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의 도피에 대해서는 이것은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16장 1절부터 17장 58절까지는 다윗의 등장 및 골리앗 살해, 18장 1절부터 26장 25절에는 다윗의 도피 생활에 대해서, 27장 1절부터 30장 31절에는 다윗의 블레셋 망명에 대해서, 31장 1절부터 마지막 전체의 내용은 사울과의 몰락입니다. 사무엘상의 의의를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사무엘이 기름 부음 받은 사울과 다윗을 통하여 이스라엘 왕정 설립 과정과 발전을 보여준다는 것이고, 둘째는 불완전한 이스라엘 왕국은 장차 임할 메시아 왕국의 그림자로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섭리하에 그 역사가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 기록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을 보면 인간의 우매함에 대한 실패와 궁극적인 하나님의 승리에 대해 보여주는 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아무리 지혜로워도 한치 앞을 모릅니다. 근시안적이고 유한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평생을, 아니 영원히 살 것처럼 떵떵거립니다. 우매한 인간은 하나님을 섬기면 이른 비, 늦은 비로 다 먹여주실 텐데 내가 무엇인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그래서 조금 되어지는 것 같으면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고 자신의 힘인 줄 알고 우쭐댑니다. 그런 자만심에서 비롯된 것이 바로 왕을 달라는 요구였습니다. 후의 일이지만 왕으로 인해 이스라엘은 얼마나 더 어려운 시대를 겪는지 모릅니다. 자신들의 선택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무엘상의 frame structure를 마쳤습니다. 사무엘상은 앞으로의 이스라엘 역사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실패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 이것을 보여주는 그 시작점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멉니다. 힘을 내시고 끝까지 완주합시다. 감사합니다.